여러분, 김재구입니다. 오늘 이재명이라는 분이 어, 탈당한 의원들에게 경기 질 것 같으니까 헛소리하고 있다. 대표라는 사람이 어, 함께 한솥밥을 먹던 동료 의원들에게 이제 막 삽질까지 합니다. 어, 오늘 어떤 일이 있었나 김재구 티비에서 지금 바로 말씀을 드릴게요. 그 이재명이라는 사람이 공천 공정성 논란에 대해서 오늘 시스템과 투명한 심사로 좋은 후보들이 골라주고 있는데 지금 무슨 얘기 하는 거냐. 어제 의원총회에서 남의 가죽을 벗기면서 손에 피 칠갑이 됐는데 자기 가죽은 안 벗기나, 이런 얘기가 비명계에서 나오면서 뭐 이재명 사당화 비판에 나오는 것에 대해서 정면으로 메시지를 보낸 거 아니겠습니까? 이재명이라는 분이, 이분이 당대표거든요. 동료 의원들을 함께 안아야 되는데 이 내치기 시작합니다. 본격적으로 대놓고 내쳐요. 공천 논란에 대해서 새로운 사람에게도 기회를 줘야 되는 거 아니냐. 모두가 후보될 수 없는 거 아니냐. 자, 강물이 흘러 바다로 가듯 세대교체가 있어야 된다. 그러면서 이재명 왈, 구태의연한 기득권, 국민의힘 방식의 공천을 우리 민주당에서는 하지 않는다. 구태연하게 하는 국민의힘 따라갈 거냐. 국민의힘은 당이 아니다. 저런 패거리들이 하는 것을 우리한테 본 보라는 거냐? 이게 무슨 얘기인지 모르겠습니다만 자기네는 시스템이 투명하다는 거예요. 좋은 심사로 좋은 후보들이 골라지고 있다는 겁니다. 이렇게 오늘 말을 하네요. 이재명이라는 사람이. 그리고 현역 컷오프를 최소화하면서 잡음을 일체 내지 않으려고 하는 국민의힘 공천, 이거 그 기조를 오히려 비판하는 것이죠. 아니, 이런 느작없는 양반이 뭐 어디 있대요? 이게 말이 되는 소리예요? 아니, 앞뒤가 전혀 맞지도 않고 모든 국민들이 어느 국민이나 이 사람의 말을 어떻게 이것을 이해할 수가 있겠습니까? 납득이 안 간다는 거예요. 이재명 이 사람이 이런 식으로 자기화를 시킵니다. 이걸 누구 보고 납득하라는 건지 모르겠습니다. 자, 그리고 이재명이 언론을 향해서도 쓴소리를 그냥 내뱉습니다. 공천을 받으면 친명, 탈락하면 반명, 비명, 이렇게 보도하는 거 대한민국 언론 이거 문제가 많다. 왜 언론이 그렇게 헛짓거리 하느냐, 그런 얘기거든요. 이제 언론까지 내패대기 치는 이재명의 숨어있는 악마의 발톱이 이제 본격적으로 밖으로 튀어나오기 시작합니다. 일부 언론이 국민의힘은 조용한 공천이라고 엄호해주고 민주당 공천에 대해서는 엉터리라면서 왜곡을 하고 있다. 대한민국 언론 왜 이러니? 나 이재명 곧 대통령 될 사람이야. 삼 년 후에 까불지 마로. 너희들 다 죽어. 겁박하는 거지요. 겁박하는 거 맞지 않습니까? 이재명 컷오프된 당내 의원들의 반발에 대해서 어떻게 말을 하느냐. 변화에는 반드시 소리가 날 수밖에 없다. 야, 기가 막힌 언변이에요.
조용한 변화는 검은 백조 같은 것이다. 까만 백조. 반발과 항의는 자연스러운 과정을 거치는 것이기 때문에 이것은 그 과정일 뿐이다. 사실상 컷오프 수순에 들어간 홍영표 의원이 어제 이미 컷오프 결정을 받은 임종석 청와대 전 비서실장이죠. 이 반발에 대해서도 이재명 이렇게 내갈깁니다. 가지들은 부딪힐 수는 있지만 거대한 나무의 한 부분이다. 우리는 같은 뿌리에서 나왔다. 홍영표든 누구든 우리는 같은 뿌리에서 나온 사람들이다. 너네들이 싫으면 나가고 여기 내 말을 듣고 고분고분 따라올 것 같으면 눌러 앉아있든 그것은 당신들의 자유다. 이렇게 얘기합니다. 아주 냉혈동물이죠. 이 정도가 되면은. 안 그래요? 자, 이재명. 야, 이 정도의 인물인지는 이제 날이 갈수록 이재명의 본래의 성격이 나오기 시작하는 것이죠. 국민들은 이 사람을 보고 사월 십일 날 몰락의 길로 가려고 환장한 사람이다. 그런 생각밖에 안 들어요. 너무 과대망상에 그 프레임에 꽉 갇혀있는 이재명의 모습을 우리는 지금 보고 있는 것입니다. 오늘 오전에요, 설훈 의원이 제가 이제 이전 시간에 말씀을 드렸지만 연산군이라고 칭하면서 어떻게 하면 교도소에 안 갈지만 생각하는 그런 사람이고 당을 그렇게 운영한다. 이재명이를 직격하고 탈당한 설훈 의원 등 민주당 탈당 의원들에 대해서 이재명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국민들 보기에 경기하다가 지가 질 것 같으니까 경기 안 하겠다는 것밖에 안 보인다. 국민들이 볼 때 그렇게 생각하실걸. 이게 이재명의 생각이라는 거예요. 국민들은 그렇게 생각하지 않아요. 그죠? 너무 이 사람은 아주 동떨어진 그런 망각 속에 갇혀있는 분이다. 여기서 벌써 딱 나오잖아요. 자, 그리고 당 지도부 개입 의혹이 불거진 여론조사 업체가 경선 조사를 실시하면서 비명계 현역 의원들을 배제했다는 사천 논란에 대해서도 이재명은 이렇게 뻐꾸기를 날리죠. 오해와 과장에 의한 것이고 어떤 사람이 우세한지 조사하는 것은 선거의 기본이고 정당의 일상적 행동인데 이걸 가지고 왜 자꾸만 나한테 까부는 거예요? 털어. 왜 뻐꾸기 날려? 나한테 삽질하지 마. 이렇게 반박을 하잖아요. 막 위압감을 주면서 당대표 완장 찼다고. 이게 무슨 당대표냐? 당대표는 무슨 당대표요? 대한민국 야당 대표라는 사람이 대한민국 전체의 물을 흐리고 있다는 얘기죠. 야, 그러면서 모든 여론조사에 현역 의원 넣으라는 그런 법이 있니? 그런 법이 어딨어? 우리가 넣고 싶으면 넣고 넣기 싫으면 안 넣는 거지. 그런 법이 어딨어? 뭔 얘기하는 거야? 지금 당신들 말이야. 나가는 건 자유야. 탈당은 자유라고. 가고 싶으면 가고 눌러 있고 싶으면 눌러 있고 니들 마음대로 해.
이게 이재명의 대답이에요. 이제는 막 가자는 얘기죠. 왜? 나는 사법 리스크에 걸려있는 범죄 피해자다. 내가 왜 깜빵 가냐? 안 갈게. 나는 우리 식구, 식술들, 내 수하들, 내 부하들과 함께 뚜벅뚜벅 사월 십일까지 걸어갈게요. 망하면 말고 몇 명은 될 거 아니야? 그럼 원내 들어가가지고 특권을 누릴 거야. 배지의 특권을 까불지 마로. 이렇게 얘기하는 겁니다. 누가 이재명이가. 끝났시요. 이재명의 시대는 여기서 마무리합니다. 두고 보십시오. 이게 말입니까? 막걸리입니까? 뭐라고? 정해진 규칙에서 경쟁하다가 이 규칙이 내게 불리하다고 그런 이유로 경기 운영에 문제가 있다. 이런 건 옳지 않다? 이렇게 말하는 이재명의 입. 도대체가 이 사람 머릿속에는 무엇이 있을까요? 감옥에 안 가려고 하는 그 생각 외에는 아무것도 들어있지 않아요. 제가 늘 말씀드리잖아요. 국민, 국가, 동료 의원, 지지자 안전하게 높다. 이재명 생각 안에는. 그러니 이분을 믿고 지지하는 개딸들이 참 불쌍하다. 이런 생각을 안 할 수가 없네요. 참 정신 나간 양반이지. 그러면서 뭐라고 이제 덧붙이느냐면 이재명 지금까지 함께 하신 분들이 탈당하신다니까. 특별히 드릴 말씀은 없지만 참으로 아쉽게 생각을 한다. 강물이 흘러서 바다로 가는 것처럼 또 세대교체가 있어야 새로운 기회가 주어지는 거 아니냐. 특히 우리 국민들이 눈높이에 선수 선발 반드시 필요하다고 하셨기 때문에 우리는 아주 아주 매우 정상적인 그런 룰로 쭉 해왔기 때문에 국민들은 우리에게 박수를 보내고 있는 거 아니냐 이렇게 말해요. 박수는 아버지 이름이 박수요? 지금 계속 박수 무당이냐? 계속 지금 지지율 떨어지고 있는데 무슨 국민들이 그렇게 생각을 해. 왜 이렇게 착각하고 계신겨? 왜 그러시는겨? 이재명 아저씨 정신 차리세요. 아저씨 지금 이상해졌어. 내 비와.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 싶어. 그러면서 뭐라고 이재명 이 양반 또 시브리테이션 하느냐면 구태의연한 기득권을 그대로 다 운둔시키고 자기 가까운 사람을 꽂아가지고 국민의 식으로 공천을 주지 않는다. 민주당은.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이렇게 말을 했잖아요. 이 말도요. 국민의힘이 이재명 당보다 수백 배 훨 평화롭고 이벤트고 정말 분위기 좋습니다. 그런데 이렇게 내치면은 대한민국 오천이백만 국민들이 이재명이라는 분이 정말 저 사람이 정치하는 사람인가? 이렇게 의아하게 생각할 수가 있잖아요. 본인이 표를 던져버립니다. 자기한테 다가오는 개딸들도 내칠 그런 심산인 것 같아요. 아주 죽자 이 판에 아주 결심한 것 같아. 나는 참 기가 막힌 대한민국 선거판을 보고 있습니다. 여러분도 마찬가지겠지만. 아니 노웅래, 홍영표, 임종석 이 분들에 대해서 이재명 하는 말입니다. 열 손가락 깨물어도 안 아픈 손가락이 있겠습니까?
불이익을 보는 사람들은 아무래도 자신의 의견을 표출할 수밖에 없는 것이죠. 갈등은 이슈. 충분한 대화 통해가지고 최대한 원만하게 내가 해결해 나갈 테니까 그냥 입 다물고 계셔. 내가 알아서 한다는 얘기지. 내가 누구야? 당대표요. 나한테 모든 권한이 있다는 얘기지. 어디다 대고 까불지 말아. 그냥 입 다물고 가만히 있어. 내가 원만하게 해결해 줄게. 이? 알았지요? 어우, 대단해요. 무섭습니다. 누가? 나 감옥 가요? 이 양반이. 저기 어제 그 최고위원 사퇴한 고민정 저 광진구 지역구 의원 있지요? 이 사람에 대해서 이재명이라는 사람이 이렇게 말을 해. 전화도 드리고 연락도 드리고 있다. 문자로도 의사를 주고받는 그런 시점인데 조속한 시일 내에 복귀하도록 내가 요구할 거다. 어? 내가 요구할게요. 복귀 안 하면 어쩔 수 없지만 말이지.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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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아주 허세를 부립니다. 자, 이렇게 얘기를 하더라고요. 그러니까 이 사람이 상대를 보고 그때그때 상황에 따라서 임기응변식으로 이 짓거리는 말들, 이거 진실성이 없잖아요. 대한민국 국민들이 사월 십일 날 어떻게 투표할지는 모르겠지만 개딸 같은 그런 국민은 대한민국에 있으면 안 된다. 나라가 망한다. 사실상 이런 집단들은요, 그냥 기생충이다 라는 생각밖에 안 듭니다. 여러분, 사월 십일 날 우리가 그동안 사 년 동안 저들에게 당했던 거, 이거 또 당하면 안 되지 않겠습니까? 우리 윤석열 대통령님하고 국민의힘이 똘똘 뭉쳐가지고 대한민국 국민과 국가를 위해서 큰 모습으로 일할 수 있도록 우리 국민 한 분 한 분이 이번 선거판 정말 심판을 해야 됩니다. 그런 사명감을 가지고 이번 투표장에 나가서 꼭 좋은 성적을 거둘 수 있도록 우리가 도웁시다 라고 말씀드리면서 이 시간 마무리하겠습니다. 지금까지 김재구였습니다. 감사합니다.